시대를 초월한 지혜, 다산 정약용. 진정한 학문은 백성을 위한 것이다. 다산 정약용. 조선 후기 격변의 시대 속에서 백성을 위한 진정한 학문을 추구한 실학자 다산 정약용. 그의 사상과 명언은 시대를 초월해 오늘날에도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다산은 단순한 유학자가 아니라 조선의 사회를 근본적으로 바꾸고자 했던 개혁가였습니다. 그의 글과 사상에는 인간에 대한 깊은 사랑과 현실을 바라보는 통찰이 녹아 있습니다. 다산은 백성을 위한 정치, 실용적인 학문, 그리고 도덕적 삶의 본질에 대해 깊이 고민했습니다. 유배지에서 수많은 책을 저술하며 지식인으로서의 책임을 다한 그의 삶은 단순한 개인의 인생을 넘어선 민족 지성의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목민심서, 경세유표, 흠흠신서 등의 저작은 당시의 행정, 사법, 윤리 전반에 걸쳐 개혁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 속에서 혼란을 느끼며 살고 있습니다. 물질적 풍요는 늘었지만 마음의 여유는 줄어들고 관계는 넓어졌지만 깊이는 얕아졌습니다. 이런 시대의 정약용의 명언은 우리에게 다시금 무엇이 중요한가를 묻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다산의 명언 10가지를 중심으로 그 뜻과 현대적 해석을 함께 풀어가며 진정한 삶의 지혜를 찾아보려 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좋은말, 명언 타임 지금 시작합니다. 명언 1. 천하의 일이란 한 사람이 다 할 수 없다. 이 짧은 문장은 단순한 명언 그 이상입니다. 조선 후기 행정과 정치의 비효율성을 꿰뚫어 본 정약용의 혜안이 담겨 있으며 동시에 인간 사회의 본질을 통찰하는 철학적 메시지를 품고 있습니다. 그는 관료 한 사람의 능력으로 모든 일을 다 할 수 없다는 것을 역설하면서 체계적이고 조직적인 협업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현대사회는 다원적이고 복잡한 구조로 운영됩니다. 기업, 학교, 정부, 가정 등 어떤 공동체든 개인 혼자의 역량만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이 명언은 오늘날 리더십과 조직 문화에서도 핵심 원칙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각자의 역할을 존중하고 분담하며 조화를 이루는 조직만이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명언은 겸손함과 신뢰의 가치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나 혼자만이 옳다는 독선에서 벗어나 타인의 전문성과 능력을 신뢰하고 함께 나아가야 한다는 다산의 철학은 리더뿐만 아니라 구성원 모두가 되새겨야 할 태도입니다. 특히 디지털 시대에는 협업이 더욱 강조됩니다. IT 프로젝트, 콘텐츠 제작, 창의적 기획 등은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협력하여 완성도를 높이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정약용의 말은 오늘날의 스타트업 문화나 팀 기반 작업의 핵심 가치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현대적 해석. 개인의 역량도 중요하지만 혼자만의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태도는 결국 한계를 드러냅니다. 분업과 협력, 조율과 신뢰의 가치는 오늘날 우리가 직면한 수많은 문제 해결의 열쇠입니다. 정약용의 통찰은 시대를 초월하여 지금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혼자가 아니라 함께 갈 때 우리는 더 멀리 나아갈 수 있습니다. 다음 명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명언 2. 마음속으로 남의 은혜를 받고자 하는 생각을 버린다면 저절로 마음이 편안하고 기분이 화평스러워질 것이다. 이 명언은 인간 관계에서 자주 마주하게 되는 기대와 실망의 문제를 다룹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많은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타인에게 무언가를 기대하게 됩니다. 인정받고 싶고 도와주길 바라며 이해해주길 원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대가 충족되지 않으면 오히려 상처를 받고 마음이 불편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산은 이러한 기대 자체를 내려놓음으로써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기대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단순히 아무런 관계도 맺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타인의 행동에 나의 감정이 휘둘리지 않도록 하는 성숙한 자세를 의미합니다. 타인의 인정이나 도움을 기대하지 않고 스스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간다면 오히려 그 관계는 더 건강하고 지속될 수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는 SNS, 비교 문화, 타인의 시선이 과도하게 강조되면서 타인에게 인정받으려는 심리가 더욱 강해졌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는 자신을 잃고 불안해지기 쉽습니다. 다산의 이 명언은 오늘날 자존감과 멘탈 관리에도 유효한 조언이 될 수 있습니다. 현대적 해석. 진정한 평온은 외부가 아닌 내면에서 비롯됩니다. 타인의 반응이나 보상에 기대지 않고 자신이 옳다고 믿는 길을 조용히 걸어가는 사람은 외로움이 아닌 자유를 느끼게 됩니다. 자립적이고 성숙한 관계를 위해서는 기대를 줄이고 신뢰를 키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기대하지 않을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옵니다. 다음 명언으로 가볼까요? 명언 3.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은 한때의 재해를 당했다고 해서 청운의 뜻을 꺾어서는 안 된다. 이 명언은 시련과 실패, 좌절을 겪는 우리 모두에게 보내는 다산의 위로이자 격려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예상치 못한 어려움에 부딪힐 수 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이 길이 맞는 걸까 하고 의심하게 되고 때론 꿈을 포기하고 싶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다산은 이야기합니다. 일시적인 재난이나 고난이 인생 전체를 정의하지는 않는다고. 오히려 그 고난은 인간을 더 단단하게 하고 진짜 목표를 다시 돌아보게 하는 계기가 된다고 말이죠. 다산 자신도 18년간의 유배 생활을 겪으며 숱한 고통을 마주했습니다. 하지만 그 시간 속에서도 그는 펜을 놓지 않았고 백성을 위한 학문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당한 시련을 단순한 불행으로 여기지 않고 그 속에서 새로운 사명과 통찰을 길어올렸습니다. 이 말은 바로 그의 삶 전체에서 우러나온 진실된 외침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현대적 해석. 현대 사회에서도 우리는 각자 다양한 재해를 겪습니다. 실직, 사업 실패, 인간관계의 붕괴, 심리적 상처 등. 그러나 이 명언은 말합니다. 잠시 무너졌다고 해서 우리의 가능성까지 무너진 것은 아니라고. 진짜 중요한 것은 청운의 뜻, 곧 자신이 꿈꾸는 삶의 방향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은 바로 그 뜻을 기억하는 데서 나옵니다.
고난은 종종 위장을 한 기회입니다. 다음 명언으로 함께 이어가 볼까요? 명언 4. 어떤 잘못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면 고쳐지지 않는다. 이 명언은 자성이라는 덕목의 중요성을 깊이 있게 강조합니다. 정약용은 인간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만 그 실수를 인지하지 못하고 넘긴다면 진정한 변화나 성장은 없다고 말합니다. 그는 잘못을 했다는 사실보다도 그 잘못을 모르거나 애써 외면하는 태도를 더 큰 문제로 보았습니다. 이는 단순한 도덕적 경고가 아니라 자기 성장과 진보를 위한 근본적인 통찰입니다. 우리 삶은 늘 선택의 연속이며 그 선택 속에는 실수도 실패도 포함됩니다. 중요한 것은 실수 후의 태도입니다. 반성하고 배우고자 하는 자세가 있다면 그 실수는 귀중한 자산이 됩니다. 하지만 반성 없이 지나간 실수는 다시 반복될 가능성이 높고 그로 인해 자신뿐 아니라 주변까지 상처 입히게 됩니다. 다산은 여기서 성찰을 통해 문제의 본질을 들여다보고 행동을 바꾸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현대적 해석. 오늘날 우리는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느끼면서도 인정을 꺼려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수를 인정하면 자존감이 무너질 것 같고 비난받을까 두려운 마음이 앞섭니다. 하지만 진정한 성숙은 자신의 오류를 직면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는 개인뿐 아니라 사회와 조직에도 적용됩니다. 잘못된 정책, 실패한 프로젝트, 어긋난 관계 역시 진실된 반성과 성찰 없이는 개선될 수 없습니다. 정약용의 이 명언은 우리 모두에게 자신을 돌아보고 겸손히 배우는 자세를 일깨워줍니다. 자기 성찰은 모든 변화의 출발점입니다. 다음 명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명언 5. 부지런함과 검소함은 좋은 논밭이나 기름진 토지보다 나은 것이다. 이 명언은 단순히 절약과 근면이라는 덕목을 넘어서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대한 철학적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다산은 조선 후기 사회의 허례허식과 사치풍조를 비판하며 진정한 부는 외형적 소유가 아니라 내면의 성실함과 절제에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논밭이나 토지라는 구체적인 재산보다 부지런함과 검소함이라는 정신적 자산을 더 가치 있게 여겼습니다. 그의 사상은 단지 가난한 이들을 위한 도덕 훈계가 아닙니다. 권력을 가진 자, 부를 누린 자들에게도 해당되는 말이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과 자산을 가졌더라도 게으르고 낭비하는 사람은 결국 그것을 지키지 못하고, 반대로 아무리 조건이 열악하더라도 부지런하고 검소한 사람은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현대적 해석. 오늘날 소비주의 사회 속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비싼 물건들. 하지만 행복은 늘어나는 자산에 비례하지 않습니다. 시간을 성실하게 쓰고 자원을 절제하며 사용하는 삶이 오히려 더 깊은 만족을 줍니다. 미니멀리즘과 지속 가능한 삶이 주목받는 지금, 다산의 이 명언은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진짜 부자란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필요한 만큼으로도 만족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진정한 부는 외적인 것이 아니라 태도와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다음 명언도 기대해주세요. 명언 6. 사람은 스스로의 길을 개척해야 한다. 이 명언은 다산 정약용의 철저한 자기 주도성과 인간 중심의 사고를 드러내는 문장입니다. 그는 인간이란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며 나아가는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누군가가 깔아놓은 길을 무비판적으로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경험과 신념을 바탕으로 삶의 방향을 설정해야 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조선 사회는 신분제와 관습이 지배하던 시대였습니다. 태어난 신분이 곧 인생의 틀을 결정짓던 시절, 다산은 사람은 누구나 스스로의 길을 개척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곧 그가 꿈꾸던 사회가 개인의 능력과 노력에 따라 삶을 바꿀 수 있는 공정한 세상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유배지에서도 그는 절망하거나 타인의 탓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을 활용해 수백 권의 책을 집필하며 자기 길을 새로 만들었습니다. 현대적 해석. 오늘날 우리 사회는 과거보다 자유롭고 개방적이지만 여전히 많은 이들이 타인의 기준에 맞춰 자신의 삶을 설계합니다. 부모의 기대, 사회적 성공의 기준, 타인의 시선이 우리의 선택을 지배할 때가 많습니다. 이 명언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인생을 정말 당신의 의지로 살고 있는가? 스스로의 길을 개척한다는 것은 단지 독립적으로 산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누구인지를 이해하고 그에 걸맞은 삶을 설계하는 것입니다. 타인이 인정해주는 삶보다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삶. 다산의 이 말은 그러한 자주적이고 주체적인 삶의 중요성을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자신의 길을 스스로 만들어가는 사람만이 진정한 삶의 주인이 됩니다. 다음 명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명언 7. 욕심을 버리고 싶다면 버리고자 하는 그 마음조차 욕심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라. 이 명언은 매우 깊은 철학적 사유를 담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욕심에 대한 경계가 아닌 욕심을 없애고자 하는 의지마저도 하나의 욕망이라는 통찰은 고도의 자기인식과 수행을 요구합니다. 다산은 단순한 금욕주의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인간의 본성을 직시하되 그것을 억누르기보다는 이해하고 다스릴 줄 알아야 한다고 보았습니다. 욕심을 버리려는 마음조차 욕심이다라는 말은 아이러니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이는 곧 무욕의 경지로 가기 위한 진정한 첫걸음을 의미합니다. 완벽히 욕심을 없애겠다는 강박은 또 다른 집착이 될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오히려 더 큰 고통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산은 인간 본연의 감정과 욕망을 억제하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태도를 강조했습니다. 현대적 해석. 현대사회는 경쟁과 비교 속에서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만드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성공을 향한 욕망, 인정받고자 하는 욕망, 소비에 대한 욕망 등 다양한 형태의 욕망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런 시대에 자신에게 솔직해지고 무언가를 버리려고 애쓰는 것 자체가 또 하나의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이 명언은 깊은 울림을 줍니다.
자기 자신을 바꾸려는 노력이 오히려 자신을 더 괴롭히는 일은 아닌지, 때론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진짜 변화의 시작은 아닌지를 다시금 생각하게 합니다. 이 명언은 명상, 자기계발, 정신 건강을 돌아보는 이들에게도 큰 통찰을 줄 수 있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나를 인정하는 것, 그것이 비움의 시작입니다. 다음 명언도 함께 만나보시죠. 명언 8. 오르막길은 어렵지만 끈기로 올라갈 수 있으나 내리막길은 쉽지만 조심해야 한다. 이 명언은 인생의 여정 속에서 우리가 겪는 도전과 유혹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말입니다. 오르막길은 곧 노력과 고생을 의미합니다. 반대로 내리막길은 안락함과 유혹, 그리고 나태함을 상징합니다. 다산은 여기서 단순한 육체적 경사를 넘어 인생의 태도와 철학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고난을 이겨내고 목표를 향해 나아갈 때 강해집니다. 반면 쉬운 길, 유혹의 길, 또는 모든 것이 순탄하게 풀릴 때 우리는 방심하게 됩니다. 방심은 자만으로 이어지고 자만은 실수를 부릅니다. 그래서 다산은 오히려 쉬운 길일수록 더 조심해야 한다고 강조한 것입니다. 성공의 순간이야말로 가장 큰 실패의 씨앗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대적 해석. 현대사회에서도 유사한 패턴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빠른 성공을 추구하지만 급하게 얻은 성공은 기반이 약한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오랜 시간 동안 끈질기게 쌓아온 성취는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노력하는 과정, 실수와 실패를 통해 배우는 교훈은 단순히 결과를 뛰어넘는 가치가 있습니다. 또한 성공 이후에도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조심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개인이든 조직이든 성장할수록 겸손함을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강함입니다. 다산의 이 명언은 그 어떤 교훈보다도 깊은 경계심을 안겨줍니다. 진짜 위험은 순탄할 때 찾아옵니다. 다음 명언으로 함께 나아가 보겠습니다. 명언 9. 다른 사람을 다스리는 자는 먼저 스스로를 다스려야 한다. 이 명언은 다산 정약용이 강조한 자기 수양의 핵심을 꿰뚫는 말입니다. 다산은 목민관에게 가장 먼저 요구한 덕목으로 자기 관리를 들었습니다. 그는 백성을 이끄는 자, 지도자의 가장 기본은 타인을 다스리기에 앞서 자신을 올바르게 다스리는 것이라고 보았습니다. 본보기가 되지 못하는 지도자는 결코 존경받지 못하며 권위는 자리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인격에서 비롯된다는 확고한 신념이 담겨 있습니다. 리더십에 대한 이 명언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직장 내 상사, 학교의 교사, 혹은 한 가정의 부모와 같이 어떤 형태로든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라면 먼저 자신의 감정과 욕망, 행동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현대사회에서는 겉으로 보여지는 이미지보다 진정성이 더 큰 영향을 미치는 시대입니다. 다산은 바로 이 진정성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현대적 해석. 지금 이 시대는 자기 관리가 곧 리더십의 핵심 역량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뛰어난 말솜씨나 외적 성과보다 신뢰를 줄 수 있는 태도와 일관된 행동이 중요시되는 시대입니다. 감정을 조절하고 정직하게 실수를 인정하며 끊임없이 배우는 자세를 가진 사람이 진짜 리더입니다. 자기 수양 없는 권위는 결국 무너지게 됩니다. 이 명언은 리더뿐만 아니라 모두에게 해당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치고자 한다면 그 시작은 자기 자신에 대한 깊은 이해와 절제에서 비롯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진정한 리더는 통제보다 모범으로 이끕니다. 이제 마지막 명언으로 향해 볼까요? 명언 10. 배우기를 그치면 생각이 메마르고 생각이 메마르면 올바름이 흔들린다. 다산 정약용은 평생 배움을 멈추지 않았던 대표적인 사상가였습니다. 유배지라는 가장 열악한 환경에서도 그는 글을 쓰고 책을 읽으며 스스로를 단련했습니다. 이 명언은 단순한 지식 축적을 넘어서 배움이 인간의 사고방식과 도덕적 기준에 미치는 영향을 강조한 말입니다. 배우는 것을 멈추면 생각이 굳고 그 굳은 생각은 쉽게 타성과 편견에 빠지게 되며 결국 올바른 판단조차 흐려지게 된다는 경고입니다. 다산은 지식이 단지 학문적인 영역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인간됨을 유지하고 사회의 정의를 실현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배움을 통해 사람은 더 나은 방향으로 변화할 수 있고 그 변화가 공동체를 더 건강하게 만든다고 믿었습니다. 현대적 해석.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이 정도면 됐다는 자만입니다. 지식은 곧 힘이며 동시에 책임입니다. 꾸준한 학습은 사고의 유연함을 유지하게 해주고 윤리적인 판단력 또한 함께 자라게 합니다. 자기계발서, 온라인 강의, 타인의 이야기를 듣는 것, 다양한 배움의 방식이 존재합니다. 중요한 것은 끊임없는 배움이라는 태도입니다. 이 명언은 오늘날 AI와 디지털 전환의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기계는 멈추지 않고 진화합니다. 그렇다면 사람도 마찬가지여야 합니다. 배우기를 멈추는 순간 우리는 현재에 안주하게 되고 결국 변화에 밀리게 됩니다. 배움은 끝이 아닌 삶을 지탱하는 시작입니다. 이제 결론으로 함께 정리해 보겠습니다. 결론. 다산의 말, 오늘의 우리를 비추다. 배우는 데 끝이 없고 다스림에는 먼저 자신을 돌아보라. 다산 정약용의 지혜로부터. 다산 정약용의 명언은 단순한 격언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치열하게 사유하고 실천했던 지식인의 삶과 시대를 살아낸 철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그의 말들은 오늘날 우리가 겪는 수많은 문제들 속에서 방향을 잃지 않도록 비춰주는 등불과도 같습니다. 그는 혼자의 힘이 아닌 협력의 가치를 말했고 기대를 내려놓는 내면의 평화를 강조했으며 시련 속에서도 의지를 꺾지 않는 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자기 성찰을 통한 성장, 근면과 절약의 삶, 자율적이고 주체적인 인생을 권유했습니다. 이러한 가치들은 결코 과거에 머무는 철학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가장 필요한 삶의 자세이자 마음가짐입니다. 현대적 해석. 다산의 명언을 통해 우리는 보다 인간적인 삶, 보다 성숙한 사회로 나아갈 수 있는 통찰을 얻습니다.
경쟁과 속도가 강조되는 시대 속에서도 그는 끊임없는 배움, 타인에 대한 존중, 그리고 자신을 다스리는 지혜를 강조했습니다. 이는 오늘날 자기계발, 리더십, 정신건강, 공동체 의식 등 다양한 영역에 깊이 연결되는 주제입니다. 그의 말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그리고 조용히 답을 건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자신을 잘 다스리는 것이다. 좋은말, 명언 타임과 함께한 오늘의 영상, 여러분의 삶의 작은 울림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